신약 성경 요한복음 3장 14에서 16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고 구원하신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성경 사도행전 4장 11에서 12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모든 죄에서 구원을 하실 것입니다. 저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라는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세상 철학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또한 수련을 한다고 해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또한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하는 말은 절대로 믿지 마세요. 우리의 죄에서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입니다. 저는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선포합니다. 유일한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이 이루시는 유일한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로 여러분의 마음에 영접하시면 동시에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라는 마음에 새기고 오직 예수님만이 영원한 구원자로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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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오늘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저의 모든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저를 받아주시고 제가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오직 예수님만이 따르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삼위일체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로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이 없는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하심이 전도 영상을 보고 오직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기로 다짐하고 작정하는 유튜브 모든 시청자들과 모든 구독자 머리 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시온 예루살렘 위에, 세계의 모든 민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